태영건설입니다. 태영건설 우리나라 코스피 업종으로 아, 건설회사죠. 태영건설 그, 금일에 지금 건설주들이 굉장히 큰 폭으로 상, 가격 상한가까지 가면서 상승했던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태영건설 마찬가지로 최근에 주가의 흐름 한번 보시면 은행주와 건설주들이 연동해서 같이 움직이시는 거, 움직인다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죠? 작년 시월에 주가가 바닥을 어, 이천오백이십 원을 찍고, 어, 우상향을 했다가 다시 한번 바닥을 다지면서 우상향으로 완전히 추세를 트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오일선이 이십일선 아래로 내려갔던 이 폭들을 계속해서 좁혀지고 있는 그런 흐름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가가 지금 움직이지 않고 횡보하고 있을 때는 거래량이 없었지만 주가가 상승할 때는 항상 이렇게 거래량이 동반이 됐던 그런 모습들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다가 거, 그 위에 백팔십일 선에 맞고 어떤 단기 이익 실현 물량들이 나오면서 이월 말일 부근에 어떤 주가의 불안정과 다우지수의 폭락으로 인해서 주가가 다시 한번 밑으로 폭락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지만 아래 하단 부분을 깨지 않고 주가가 다시 한번 기술적인 반등과 함께 상승하고 있는, 점차적으로 거래량도 붙어서 상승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어저께, 그저께 삼 일간의 조정을 주고 강한 큰 매물대였던 구간을 탈피해서 어저 금일에 상한가의 모습, 다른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침부터 시가를 시작으로 해서 어, 시가가 무너지지 않는 그런 강한 모습을 보이면서 매수세가 유입됐었었는데요. 태영건설의 지금 재무제표 잠깐 보시면은요. 매출액 그 이익 부분, 당기 순이익 부분 등 올해도 계속, 어, 상승했던, 늘어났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보율과 부채 비율에 있어서도 건설사에 비해 다른 업종들에 비해서 굉장히 양호한 편이고 재무 구조는 괜찮으며, 그리고 앞으로도 어떤 그 출, 건설 사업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면서 신규 사업에 여러 가지 대응을 모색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태영건설 지금 그 금일의 속보도 잠깐 보시면 삼월 삼십일일 날, 어, 유에이이 호텔 공사 수주를 했다라는 그런 호텔 수주 공시도 있었고 굉장히 좋은 호재들이 나왔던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겠는데요. 기관과 외국인의 매물 동향에서도 금일에 기관 측에서 지금 관심을 가지고 어, 들어왔었던 그런 흐름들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잠깐 그 차트를 보시면서 대응 전략을 드리기 전에 저희 증권정보채널 카페에 들어오시면 이천팔 년 주주 자료의 전 종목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서 분석, 기본적인 분석 하시고요. 위로 보시면 초보 동영상 강의, 고수대기 동영상 강의 방이 있는데 여기서들도 여러분께서 확인하시면서 공부하시기 바라겠고요. 위로 보시면 주식 추천방이 있습니다. 급상승 패턴 종목, 또 중기 대박 종목 등 회원 주식 추천방이 있으니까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어떤 종목 추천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꼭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차트 보시면서 대응 전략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금일에 지금 건설주들이 거의 굉장히 많이 상승했던 그런 모습인데요. 마찬가지로 그 시간이 지나면서 상승폭이 커지는가 싶더니 결국 주가를 상한가에 마감을 했습니다. 거래량이 붙으면서 상승에 힘이 있었던 그런 모습인데 어, 일단 대응 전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응 전략, 어, 최근에 거, 오 일간의 거래 폭이 그 이십오 퍼센트 이상 탄력적으로 상승을 했기 때문에 그만큼 위험 관리에는 일단 만전을 기해야 합니다. 전고점 부분 오천육백사십 원 부근도 지금, 어, 금일의 상한가 바로 막 밑바지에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 보시면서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변동성도 큰 그런 시그널이 분명히 나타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세를 수시로 체크를 하시고요. 위에서 마찬가지로 음봉으로 밀린다면 일단은 칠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실현하셔서 매도를 실현하시고요. 금일의 시가 오천십 원을 이탈할 때는 일단은 나머지 물량 중에 한 이십 퍼센트 더 하시고 한 십 퍼센트 물량만 남겨놨다가 오일선 대응하시도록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보실 것은 전체적으로 이 금일의 건설주들이 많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건설주의 전체적인 흐름 연동해서 한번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태영건설이었습니다.